이렇게 많은데 지금 처음이에요, 방송하면서.
다 다른 맛이 날 거예요.
비밀인가요? 열여덟 개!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지금 인천에 이제 제물포역 근처에 왔어요. 제가 사실 얼마 전에 그 유튜브 이제 댓글을 보다가 댓글에 이제 라면집 그 영상이었는데 여기 가보라고 이제 추천 댓글을 봤거든요. 무슨 피자 치즈 라면? 막 그런 것도 있고 되게 특이한 라면 종류도 많고 해가지고 저도 라면 매니아로서 약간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 찾아왔습니다. 약간 이렇게 골목이 쭉 있는데 여기에 있거든요. 저기 모모라면. 딱 봐도 되게 오래돼 보여요. 여기 라면 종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라면 종류가 스무 가지나 돼요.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니 제가 잘
<laughs> 먹방 조그맣게 하는 그 쯔양이라고 하신.
진짜요?
아, 어, 아세요?
<laughs> 알아요.
아, 아 정말요? 아, 감사합니다.
아, 쯔양분은 네, 제가 알죠.
아, 아세요?
우리 남편이 맨날 뭘 보고 있는데 <laughs> 근데 제가 이렇게 어, 실물이 더 이쁘신데요?
아, 어디 가? 아, 진짜요? 아, 너무 감사하네. 감사합니다. 아, 아니, 아, 사장님 너무 아름다우신데요.
잘 못 찍으시나 보다.
아, <laughs> 그걸로 유명하십니다.
<laughs> 오늘은 잘 찍어주세요.
<laughs> 아, 바지락이 있었는데 그건 없네?
아, 바지락 옛날에 있었는데요.
지금은 없어요?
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여덟 개! 아, 밖에 있는 건 스무 개 써 있었는데 여기 열여덟 개인가 보다. 이렇게 많은데 지금 처음이에요, 방송하면서. 일단은 보통 라면을 또 안 먹어볼 수 없잖아요. 기본 라면을 먼저 하나 먹어보고 햄피자 치즈 라면이 가장 궁금했으니까 보통 라면이랑 햄피자 치즈 라면 이렇게 먼저 시켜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아니, 저는 햄피자 치즈 라면이라길래 당연히 뭔가 볶음면일까 했는데 국물 라면이거든요. 모짜렐라가 들어가는 라면이네. 보통 체다치 넣잖아요, 라면에는. 신라면 아닌가?
맞아.
아니에요? <laughs> 아, 너무 맛있다. 음. 일단 면 뿌니까 이거부터 먹을게요. 공깃밥 일단 오백 원이거든요? 말이 되나? 그리고 여기 라면 드신 분은 공깃밥 무료라고 써있어요. 짱이잖아요? 가성비 진짜 좋다. 솔직히 라면 삼천오백 원이어도 저렴한 편인데 계란 들어가고 공깃밥까지 주면은 가성비가 여기는 엄청 좋은데 일단? 와, 아, 그 딱 봐도 신김치 맛있는 신김치다. 음. 아, 얘가 살짝 그 시큼한 맛이 살짝 나는 거 보니까 뭔가 토마토 베이스가 살짝 들어간 것 같은데? 아, 이거 완전 다른 거죠, 맛이. 뭐가 들어간 거죠? 토마토 같은 게 들어간, 아니에요? 뭐지?
근데 라면이 다 다른 맛이 날걸요?
와, 와, 아예, 아예 너무 달라서 뭐가 들어간 거지? 비밀인가요?
네. <laughs>
아, 라면 일단 정말 기본만 먹어봐도 간이 짜지도 않고 싱겁지도 않고 완벽하게 잘 맞는 간에다가 왠지 모르겠는데 엄청 고소한 맛도 나요. 그리고 얘는 국물 맛이, 아, 이게 뭘까? 피자라고 하긴 약간 애매한데 그런 맛이 나요. 생각보다 모짜렐라가 되게 잘 어울려요. 일단 다음 걸 시키고 생-, 고민을 해보자. 이게 뭐가 들어갔는지. 신김치 라면이 김치가 맛있으니까 궁금해지네. 아, 나왔다. 아, 감사합니다. 와, 김치가 보통 작게 썰어져 주는데 이렇게 큼직큼직하게 김치가 썰어져서 들어가는구나. 아, 완전 달라요. 이거 라면 매니아분들이 진짜 좋아하시겠다. 신맛이 딱 적절하게 나요. 너무 시지 않고 진짜 적당히 감칠맛, 신맛 정도로 나고, 아, 진짜 완전 해장용.
다 직접 개발하신 라면이죠?
네.
와, 몇 년 동안 개발하신 거예요?
아, 이십오 년째 하고 있어요.
아, 그래요? 최소로 잡아도 사십팔만 개니까 적어도 오십만 개 이상.
왜냐면 옛날에는 세 배씩 파시고 주 오 일제도 안 하셨으니까.
진짜 많이 끓였어요?
네, 진짜 많이 끓이셨어요. 사장님, 한 개만 추천해 주실 수 있어요?
얼큰해장라면.
얼큰해장 라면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뭐가 이건 양이 많네?
진짜 다 드셨네요.
<laughs> 새빨갛네. 이거는 좀 라면 안 같아요. 진한 얼큰 황태해장국 이런 느낌이에요. 시원하고 맛있어. 아니, 왜 <laughs> 이렇게 해장하는 것 같지? 음! 와. 와, 그리고 뭔가 푸짐하다. 황태 많이 먹었는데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는 거 보면은. 맵기는 딱 틈새라면, 봉지라면? 여기 이렇게 빨개지는 맛. 과장님, 혹시 또 다음 추천 라면이 있나요?
치즈라면?
아, 그럼 추천해주신 치즈라면으로 한번. 네.
네, 치즈도 맛있어요.
와, 사장님 센스가 너무 좋으신 것 같은데. 치즈라면 끓이면은 그냥 하나 딱 올려주시잖아요. 하, 오늘 풀어 먹을까 얹어 먹을까 막 고민을 엄청 하는데 반은 풀고 반은 올려서 배우신 분. 와, 이거지. 음. 음. 치즈라면 시키길 너무 잘했다. 제가 꼬들면을 좋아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완벽한 이 꼬들면을 주셨어요.
거의 나 라면 안 먹은 지 오래된 것 같아.
아, 진짜요? 아, 왜요?
먹으면 속이 아- 불편해.
아, 저도 그럴 때가 오려나? 저도 라면 못 먹을까요? 슬퍼졌어. 음. 너무 맛있잖아. 사장님, 매울, 매울 신신신 라면 부탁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과연 얼마나 매울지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국물은 진짜 제일 새빨개요. 와, 많이 맵다. 헉, 면도 새빨간 거 보여요? 진짜 매워요. 음. 우와. 와. 고춧가루를 진짜 많이 넣어서 매운맛이거든요. 일단은 이 면 먹을 때 고춧가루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입에. 시야가 흔들려. 와, 오는 것 같아. 안 되겠어. 다 매운 걸 가라앉히는 걸 먹어야겠어요. 카레.
아, 아, 양이, 우와, 감사합니다. 어, 뭐야 이게? 말도 안 돼. 라면이나 좀 막 그런 메뉴에다가 카레를 넣으면은 살짝 텁텁한 그 카레 향이 너무 진하게 나거든요. 안 나요. 그냥 진짜 카레 같아요. 우와. 이거지. 아, 맛있어. 애호박에 당근에 뭐 카레 들어가는 것도 다 들어가고 카레 제대로다. 기본 라면 삼천오백 원에 돈가스 추가니까 이천 원 추가된 거예요.
우리 아침에 내가 성당에 갔더니 전화가 왔어. 왜 전화했어요? 우리 엄마가 지금
그 우리가 어렸을 때 먹던 그 옛날 돈가스인데 이 반만 적재져서 반은 촉촉하고 반은 또 바삭해요.
그래서 내가 형님, 형님 이렇게 손톱 잘라주려고 찾아갖고 내가 예쁘게 깎아줄게. 그러게 거기 갔다 갔다 오고 그래. 우리는 다 이렇게 이렇게 권유가 있어야 되겠다. 지금도 우리가 두고 봐라. 두고 봐라. 우리 애들 새벽에
돈가스가 맛있다.
애견이 저기 있었는데 우리 치마가 이 책이나 크고 애견이나
제가 오늘 열 개 먹으려고 왔어요. 근데 이미 두 개밖에 안 남았어요. 지금 먹어보고 싶은 게 많은데. 진짜 요즘 너무 푸짐한 거 아니에요? 부드럽 오천오백 원에 햄이? 우와, 떡까지 있어. 햄 종류도 두 가지.
여기 살고 있어.
사, 사십 정도 정도 하는데.
부대찌개다.
할, 할아버지가 너 신랑은 잘 안 김신
햄이 들어가서 그런가? 체다치즈가 안 들어가서 부대찌개 맛이 많이 안 날 수도 있겠는데? 라고 생각했는데 먹자마자 부대찌개예요.
지금 지금 몇 살이야? 몇 살이야?
신기하네. 여기는 엄청 빨리 끓여주시거든요?
다섯, 다섯.
나오는 시간 솔직히 진짜 삼 분?
종끼리만 아직 아직까지
사 분? 엄청 짧게 끓여주시는데 왜 벌써 국물이 이렇게 잘 우러나지?
많이 드신 거
음.
너 카드 다시 가져가서 가방에 넣어놨어.
음.
거의 다 뺐어요.
큰 고민에 빠졌어요. 마지막 라면을 뭐 먹을지. 찜찜해요. 이렇게 끝낸 적이 처음인데 항상 라면집 가면 거의 전면으로 먹고 끝냈거든요. 너무 많이 남았어요 지금.
시그니처긴 한데 라면뽕이.
라면뽕이요? 그럼 라면뽕으로 하나 부탁드려요. 마지막 라면은 만두까지 있잖아. 떡에 햄에 오뎅까지 있어요. 아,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니까 국물 맛이 맛있네. 음. 사실 열 개까지는 기본빵인 것 같고, 그, 네.
기본이라고요, 열 개가?
제가 스무 개까지 먹어봤는데, 근데 오래 걸려요. 가게에 너무 오래 있으면 또 약간 좀 그렇기도 하고.
참아주는 거예요, 그럼 열 개가?
에, 에.
열 개째 드시고 계세요. 라면 열 개.
음. 아까 막, 막 들어오셨어요. 저게 다 금방 팔린다는 거겠죠?
학생들이 많이 와서 오글거리고 있어요.
음.
아, 그래도 돈가스가 너무 싼 거 아닌가요? 오늘의 할당량 열 개 다 먹었습니다. 아, 오늘의 일 등. 개인. 아, 두구두구. <laughs> 처음에 시켜 먹어서 제가 더 그렇게 느끼는 걸 수도 있는데 햄피자 치즈라면 진짜 맛있었던 것 같아요.
아, 대단하십니다.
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laughs> 아, 다른 것도 너무 궁금해요. 육 개월 이내에 삼백만 나오면 다시 오자고요?
라면 뜨겁게 먹지.
<laughs> 좋다. 여기 와서 떡볶이랑 나머지 라면 종류랑 돌솥 비빔밥이랑 막 제육덮밥 이런 것도 먹고 가는 거. 좋았어.
아, 우리 저기 단골들 풀어야 되겠네.
아. <laughs> 오늘 굉장히 맛있게 라면 먹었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